자, 여기다 놓고 이제 여기 또 놔야지.
아,
아, 어디 갔을까? <gasps> 하이파이브! 아, 잘했어요. 음, 다 또 아까. 오케이. 오케이. 얘는 무슨 사슴이야?
아우 사수.
엄마 사슴? 음, 이거는?
아빠 사수.
아빠 사슴? 이거는?
엄마 사수.
엄마 사슴? 아빠 사슴?
엄마 사수.
엄마 사슴?
이거 엄마.
음, 엄마 사슴. 저거? 아빠 사슴이야, 저게? 저거, 저거? 아빠 사슴. 음. 엄마 사슴. 그게 뭐 하는 거야? 뽀뽀?
아,
뽀뽀.
뽀뽀.
뽀뽀. 다름이 뭐 마시고 있어요?
다름이 뭐 마셔 쌉싸리 와요?
사사요.
뭐 왔어요, 둥? 알았어, 다름이. 다름아 뭐 마셔?
엄마, 엄마.
뭐 마셨는데 뭘 뭐 마신 거 아니야?
너 사진 찍는 건지 어떻게 알고 브이자 하는 거야?
어서 어린이집 다니더니 배워왔어. 애들이 그렇게 하니까 따라해나 봐. 근육에 좀, 좀 얘보다 먼저 태어난 애들은 꽤 크거든.
삐삐.
여봐, 휴지에 넣어놓게 하나씩?
음.
노,
하얀 가방 들고 외출해야지.
이치,
노란색 정말 좋아.
노, 너무 좋아.
검, 검은색 정말 좋아.
콜라 너무 좋아.
하, 파란색 정말 좋아.
너무 좋아. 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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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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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빨간, 빨간색 정말 좋아. 귤 동그랗다.
두, 동, 두 개야, 하나, 어떻게,
바나나 길쭉길쭉해. 복숭아 동그랗다.
좋아, 두 개를 다,
딸기 빨갛다.
따, 이, 빠, 다,
삐쭉삐쭉 갈기.
가, 이,
사자, 양,
네,
돼지,
태지, 기,
원숭이,
오시,
한시, 한시, 한시.
코끼리,
구지,
오리.
네, 네,
좋아 좋아 색깔
지, 일.